백스윙은 왼쪽 어깨가 이렇게 틸트되고 그 후에 몸통을 꼬아주는 거예요. 로리 맥길로이도 백스윙을 이렇게 오른쪽 골반이 높이 올라와야 한다는 팁을 주죠. 안녕하세요, 김창우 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은 아이언을 잘 칠수 있게 된 저의 경험을 알려드릴게요. 아이언샷은 잔디 위에 있는 공을 치는 클럽이죠. 물론 벙커에 들어가면 모래 위에서도 쳐야 하는 클럽이지만 모래에 있던 잔디에 있던 똑같이 다운블로우로 찍어 치는 클럽이에요. 우리나라 골프장의 대부분은 한국형 잔디인 조선잔디로 되어 있고 양잔디로 되어 있는 곳도 있죠. 여러분들은 아이언샷을 칠때 조선잔디와 양잔디 구분 없이 잘 치고 있나요? 아마 자신있게 네라고 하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저 또한 그랬었으니까요. 소위 조선잔디라고 하는 한국형 잔디는 잎이 두껍고 거칠다 보니 티에 공을 올려놓은 것처럼 봉긋하게 떠 있는 경우가 많죠. 반면 양잔디 같은 경우는 잎이 가늘고 맨 땅에 공이 있는 것처럼 공이 땅에 붙어 있죠. 조선잔디에선 어느 정도 걷어 올리는 어퍼 블로우로 쓸어쳐도 맞지만 양잔디에선 그게 통하지 않거든요. 저 또한 한국에서 골프를 처음 배우고 십 년을 프로 지망생으로 연습을 하다 미국으로 골프를 배우러 갔었는데요. 미국에서 필드를 돌며 깜짝 놀랐던 게 골프장마다 잔디가 정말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한국 잔디와 비슷한 골프장도 있고 제주도같이 부드러운 양잔디로 되어 있는 곳도 있고 티비에서만 보던 디오픈 대회처럼 divot도 안 생길 정도로 맨땅 같은 잔디로 되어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그 당시 저는 평균 칠십 몇 타 정도를 쳤었고 간간히 언더파도 칠 정도의 실력이었는데 맨땅 같은 잔디로 되어 있는 골프장을 가니까 정말 어이없이 팔십 타, 구십 타를 칠 정도로 개공을 치더라고요. 드라이버야 티에 올려놓고 치니까 문제가 없는데 아이언과 웨지를 치면 탑볼을 얼마나 쳤던지 다시 초보로 돌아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저는 미국에서 두 가지 동작을 레슨 받고 양잔디에서 치든 맨땅에서 치던 아무 두려움 없이 치게 되었어요. 그 두 가지 동작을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미국에서 일 년 가까이 연습하며 느낀 건 한국의 연습장은 인조매트에서 연습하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쓸어 올리듯 치는 사람을 많이 보는데 미국의 연습장은 잔디에서 연습할 수 있는 곳이 많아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 엄청 찍어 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잔디에서 매일 연습하다 보면 쓸어 올려서는 아이언이 잘 안 맞는다는 걸 금방 알게 되거든요. 분명 어제 연습장에선 잘 맞았었는데 필드에만 나가면 top ball이나 뱀샷 같은 공을 치는 분들이 많은 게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저도 한국에서 배울 때는 오른다리 안쪽에 힘을 주고 최대한 몸을 꼬아 여기 공간을 많이 만들어야 한다고 배웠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다운스윙 때 양팔이 너무 인사이드로 쳐져 어택 앵글이 너무 완만한 거였어요. 아직도 한국 프로들의 유튜브 레슨을 보면 백스윙을 할 때 몸통을 돌려주고 팔만 이렇게 올라가 주면 된다고 설명하는 분들이 많은데, 하체가 옆으로 밀리는 스웨이가 되는 분들은 중화가 되어 스윙을 교정하는데 도움은 되겠지만, 정상적으로 치는 분들이 몸통을 돌려버리면 어퍼 블로우밖에 칠 수가 없게 돼요. 미국에서 첫 번째로 레슨 받았던 게 틸트 동작인데요. 백스윙은 왼쪽 어깨가 이렇게 틸트되고 그 후에 몸통을 꼬아주는 거예요. 로리 맥길로이도 백스윙을 이렇게 오른쪽 골반이 높이 올라와야 한다는 팁을 주죠. 아이언을 칠 때 top ball이나 쪼루를 많이 치는 분들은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테이크백을 할 때 바로 몸통을 회전하려고 하지 말고 테이크백을 할 때 이렇게 측면으로 오른다리부터 걸어두고 회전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다리가 쫙 당기듯 스트레치 되는 느낌이 들 건데, 이런 느낌이 들면 틸트 동작이 적용된 거예요. 오른다리를 걸어두고 백스윙이 되면 몸의 피벗 동작에 의해 다운 블로우를 할 수 있는 어택 앵글 각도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이 어택 앵글 각도라는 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위치 에너지를 몸으로 쏠 수 있기 때문에 비거리 또한 엄청 증가할 거예요. 두 번째로 아이언을 칠 때는 divot이 생겨야 하는 건 다들 아시죠? divot을 내려고 손목으로 땅을 찍어서 치면 공이 맞던가요? divot이 생기는 원리를 아셔야 돼요. 골프 클럽을 보면 여기 샤프트 쪽을 힐이라 하고 앞쪽을 toe라고 해요. 임팩트의 원리를 보면 다운스윙을 하면서 열려있던 클럽 페이스가 힐부터 들어오면서 toe가 닫히며 공이 맞아가거든요. 골프 클럽 밑을 리딩 엣지라고 하는데, 리딩 엣지의 기울기가 이렇게 기울어져 지나가기만 하면 일 달러 지폐처럼 낮고 길게 divot이 생겨요. 그런데 손목으로 divot을 만들려고 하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는 놀림도 없어지고 리딩 엣지가 이렇게 들리면서 나는 분명 찍어 치는 것 같은데 탑볼이나 뱀샷 같은 쪼루가 나는 거예요. 공 앞에 십 센티미터 앞쪽에 테이프를 붙여두고 이렇게 쳐보면 손목으로 땅을 찍어준다고 해서 앞에 테이프에 맞지도 않고 매트에서는 맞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잔디에서 이렇게 치면 공도 제대로 날아가지 않거든요. 힐 쪽이 먼저 들어오면서 리딩 엣지 기울기를 유지하며 지나가면 이렇게 임팩트 거리가 길어져 테이프도 날아갈 거예요. 이런 임팩트를 하기 위해선 다운스윙 때 오른 팔꿈치를 안쪽으로 비틀어주면 오른 팔꿈치의 비틀림으로 인해 오른손목은 이렇게 꺾여 있을 거고 손바닥은 정면을 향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왼손목은 이렇게 펴져 있을 건데 오른 팔꿈치가 비틀려서 안쪽에 있으면 이렇게 왼손목을 꺾고 있는 것도 불편하거든요. 다운스윙 때 오른팔 외회전을 해주고 손목으로 치는 게 아닌 이 상태 그대로 양팔만 지나가면 정확한 임팩트가 나올 거예요. 어택 앵글은 백스윙 때 틸트 동작에 의해 다운블로우가 형성될 거고, 임팩트에선 오른팔 외회전으로 인해 왼손 등의 보잉으로 항상 일정한 divot이 만들어질 겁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오른팔 외회전이 무엇인지 모르실 건데 여기 옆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 바로 시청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